안녕하세요, 찐영입니다. 오늘은 서귀포의 오션뷰 카페를 소개합니다. 제주도 여행 가기 전 숙소에서 가까운 카페를 검색, 검색한 결과 중문의 바다바라 카페가 후기가 좋더라고요. 하루의 일정을 마친 후 빵으로 저녁 식사를 하고자 저희가 찾은 바다바라 카페입니다. 카페 외관은 기와 지붕의 한옥 스타일이고요. 중문 해수욕장이 바로 보이는 오션뷰 카페라니 정말 멋지지 않나요? 저녁 시간이라 그런지 다 판매되고 난 빈 트레이가 곳곳에 눈에 보이긴 해요. 냉장고 안에 이쁜 케이크와 아이들을 위한 음료수들도 준비되어 있고요. 제가 좋아하는 빵 종류가 많아서 고민을 거듭한 결과 선택한 빵이 바로 이것이에요. 음료와 빵을 앞에 두고 저 멀리 보이는 밤바다를 보고 있자니 여기가 천국이구나 싶네요. 듣던 대로 밤바다 뷰가 정말 멋지네요. 베이커리 외에도 이렇게 깜찍한 소품들도 판매하고 있답니다. 빵으로 식사 후 손님들이 어느 정도 빠져나갔을 무렵 살짝 찍어본 카페 내부고요. 저희가 들어올 때만 해도 여기가 가득 차 있었죠. 밤바다를 보러 야외도 나가봅니다. 아주 늦은 시간은 아니었지만 바다 쪽은 너무 깜깜해서 잘 보이지는 않고요. 날씨도 추워서 살짝 바라만 보고 들어왔답니다. 그래도 카페에서 이렇게 바로 밤바다를 볼 수 있다니 정말 멋진 것 같아요. 낮에 보면 더 환상적이긴 하겠죠. 카페 건물 쪽에는 제주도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하귤이 심어져 있어요. 다음날 아침 카페 오픈하자마자 다시 달려가서 찍은 멋진 바다 풍경, 정말 넋을 놓고 혼자서 바라보다가 들어왔네요. 오션뷰의 멋진 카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